자, 이번에는 24년 1회 전기공사 산업기사에 있어서 전기응용에 복원된 수문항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열차 저항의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열차 저항에 있어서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 것을 몇 가지 떠올리면 일단 첫 번째로 기동을 할 때 저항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얘를 기동 저항이라 하죠. 얘를 다른 말로는 우리가 출발할 때 저항이다 라고 해서 출발 저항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다음으로 이 열차가 달리고 있을 때 저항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얘를 우리가 주행 저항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 열차가 구배를 올라갈 때 중력에 의해서 고려될 수 있는 저항이 있습니다. 얘를 구배 저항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열차가 곡선부를 통과할 때 고려될 수 있는 저항도 있죠. 그래서 얘를 우리는 곡선 저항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열차 저항에 대해서 우리가 분류하면 이렇게 분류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럼 그에 따라서 이 첫 번째 문제, 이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을 고르면 세 번째 복선 저항, 얘를 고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열차 저항의 분류에 속하지 않더라. 자, 다음으로 두 번째 문제입니다. 금속을 양극으로 한 후에 적당한 전액 중에서 단시간 전류를 통하여 금속 표면의 돌기 부분을 다듬질하여 반듯한 표면을 얻는 방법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이처럼 돌기 부분을 다듬질 해가지고 반듯한 표면을 얻는 방법을 우리는 전해 연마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었더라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문제입니다. 유전가열에 관한 사항으로 관계되지 않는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유전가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간단하게만 생각을 해보면 이름 그대로 무엇을 이용한 가열이냐? 유전체 손실을 이용한 가열입니다. 그럼 우리가 요거를 딱 돌린다라고 했을 때 실제 답은 바로 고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첫 번째 보면 열전 효과를 이용한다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상 이 유전가열은 열전 효과를 이용한 게 아니라 뭘 이용한다? 유전체 손실을 이용하더라. 자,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보기를 보면 급속가열이 가능하고요. 온도 제어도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절연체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뭐 일부 매질에 있어서 균일 가열도 가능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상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 왜? 표면 구조에 따라서 뭐 균일 가열이 되는 것도 있고 곤란한 것도 있기 때문에. 근데 매질에 따라서 일부 매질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내용에 있어서 굳이 답으로 해당되지 않는 걸 고르자면 얘가 유력한 거죠. 그래서 답은 확실하게 1번이 되더라. 이렇게 간단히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다음으로 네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고주파 유전가열에 부적당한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유전가열은요, 우리가 위에서도 했지만 뭘 이용한다고요? 유전체 손실을 이용한다고요. 그러면 실상 이놈 같은 경우에는 당연스럽게 어떤 매질에 대해서 쓸 수 있는 것이냐? 당연히 유전체에 대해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 그렇죠? 유전체에 대한 가열 방법이 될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자, 보겠습니다. 여기 부적당한 것을 보면 일단 첫 번째 목재 접착, 그다음에 목재 건조, 비닐막의 접착, 금속의 표면 처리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목재와 비닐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하나의 유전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기를 통하지 않는 매질, 그쵸? 근데 이 금속 같은 경우에는 얘는 전기를 통하는 매질 아닙니까? 다른 말로 도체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유전 가열에 대해서 부적당한 것은 4번 요놈이라 볼 수 있겠더라. 그래서 금속은 유전체라고 보는 게 아니죠. 그냥 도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놈이 부적당한 거더라. 자, 이렇게 간단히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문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루스 선도가 아래 그림과 같을 때 배관곡선 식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이런 형태의 루스 선도가 나와 있다면 우리는 이 배관곡선의 기본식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식을 적으면 이렇게 되겠죠. I 세타는 A 코사인 세타 플러스 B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더불어서 여기에 있는 이 조건을 적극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90도일 때는 0 칸델라가 되어야 하고 0도일 때는 100 칸델라가 되어야 하더라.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세타 자리에 90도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A 코사인 90 더하기 B, 얘가 얼마가 되어야 된다? 0이 되어야 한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로 코사인 90은 얼마입니까? 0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알 수 있는 거, 이 조건을 토대로 B는 0임을 알 수 있겠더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세타에다가 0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A 코사인 0 플러스 B. 자, 이 값이 얼마이어야 합니까? 100 칸델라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코사인 0은요 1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봤다시피 B는 얼마였습니까? 0요. 그러면 끝났네요. A가 얼마입니까? 100요. 그쵸? 그럼 끝났습니다. 자, B에다가 0 넣고 A에다가 100만 넣어 봅시다. 그러면 이 수식은 이렇게 되겠죠? 100 코사인 세타요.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요, 여기 있는 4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열용량의 단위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열용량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어떤 물질의 온도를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놈의 기본 단위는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줄 per 켈빈 혹은 줄 per 섭씨 온도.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에서 고를 수 있는 답안은 1번 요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 용량은 이런 단위를 가지고 표현하는구나, 참고적으로 봐주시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일곱 번째, 다음 중 저항 용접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간단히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항 용접의 종류는 무엇이 있을까?
자, 이 저항 용접은요, 우리가 큰 분류로 하나는 겹치기 용접, 또 하나는 맞대기 용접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겹치기 용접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첫 번째 점 용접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심 용접, 그 다음에 돌기 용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돌기 용접을요, 다르게는 프로젝션 용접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 맞대기 용접에는요, offset 용접과 그리고 플래시 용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항 용접은 이런 식으로 분리할 수 있더라. 참고적으로 봐주시고요. 그럼 이 문제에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바로 세 번째 아크 용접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저항 용접에 해당되지 않더라. 다음으로 여덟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원판상의 롤러 전극 사이에 용접할 두 장의 판을 두고 가압 통전을 하여 회전시키면서 연속적으로 용접하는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 문구는 이겁니다. 롤러가 나오고요. 회전시키면서 연속적으로 용접할 수 있는 거. 얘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앞선 문제에서 봤던 이 저항 용접 있죠. 여기에 있어서 심용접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그래서 롤러 나오고요. 회전시키면서 연속적으로 용접하는 것 하면 심용접이 되는구나. 이렇게 핵심 용어 기준으로 요거 하나 챙겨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물을 전기분해할 때 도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첨가하는 용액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이처럼 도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첨가하는 용액은 가성소다와 가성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답은 1번인데 참고적으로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이 가성소다는 다른 말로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수산화 나트륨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가성칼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다르게는 수산화 칼륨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요런 용액을 넣으면 실제 도전율을 높일 수가 있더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출제가 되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10번째 문제, 루미네센스 자극이 사라진 후에도 일정 시간 동안 발광을 지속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발광의 지속 시간에 따라서 실제 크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여기 있는 형광과 하나는 여기 있는 인광이에요. 일단 지금 문제 답은요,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미리 체크를 하면 답은 2번 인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형광과 인광의 차이가 뭐냐? 이 형광이라고 하는 것은 자극이 작용하는 동안만 발광이 계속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여기서 말하는 이 자극이 사라진 후에는 곧바로 발광을 멈추더라. 얘를 우리가 형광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인광은 뭐겠습니까? 이와 반대되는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극이 사라지더라도 일정 시간 동안은 발광을 지속하더라. 그래서 정확하게 답은 2번이 됩니다. 그래서 이 형광과 인광의 차이, 곧 발광을 멈추느냐, 일정 시간 동안은 발광하느냐, 이런 게 있구나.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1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형광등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보기를 보면서 바로 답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기, 주파수 변동이 광속 수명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 이 형광등에 있어서 주파수 변동이 일어나면 이 주파수 변동이 광속 수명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바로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외쪽으로 이 형광등의 특징으로 무엇이 있느냐? 휘도가 낮더라, 고주파 발생할 수 있더라, 전원 전압의 변동에도 광속의 변화가 적더라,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쪽으로 본다면 이런 게 있죠. 이 형광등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요거는 뭐 참고적으로 한번 살펴봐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애초에 이렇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 장점 이렇게 한번 분류를 해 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다가 단점 이렇게 한번 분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으로는 이런 게 있죠. 우리가 백열전구와 비교했을 때 있는 효율이 어떻더라? 높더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휘도가 낮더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수명이 상대적으로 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전원 전압의 변화에 있어서도 광속의 변화가 적더라. 뭐, 요 정도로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단점 같은 경우에는 실제 우리가 앞에 봤던 요 내용 그대로 한번 적어보면 주파수 변동이 광속 수명에 영향을 주더라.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이런 게 있죠. 주위 온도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세 번째, 고주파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요 놈을 통해서 뭐 전파 방해라든가 이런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 형광등은요, 기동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물론 요즘에는 대체로 LED를 쓰기 때문에 불을 켜면 바로 켜지지만, 옛날에 일찍 쓰던 온전한 형광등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를 올리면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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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팡 켜져요. 그래서 이렇게 기동 시간이 걸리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구나, 뭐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 문제 살펴봅니다.
다음으로 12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프로세스 제어에 속하지 않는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 프로세스 제어는 다른 말로 공정 제어라고도 부릅니다. 즉 생산 공정에 필요한 제어량을 제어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그럼 이에 속하는 제어량이 무엇이 있느냐? 일반적인 생산 공정하면 우리가 하나의 공장을 돌릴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런 공장에서 제어할 수 있는 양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우리 어떤 물건을 만든다 라고 했을 때 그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주위의 온도를 그에 맞게끔 맞춰줄 필요가 있을 거고요. 압력 이런 것들도 주위에 있어서 일정한 값으로 맞춘다던가 혹은 그 제품을 만드는데 필요한 값으로 맞춰줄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습도라던가 혹은 주위 공기의 밀도 혹은 유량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싹 다 뭐가 된다? 공정 제어에 필요한 제어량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제어에 속하지 않는 것을 물었지 않습니까? 그럼 이에 대해서 해당되지 않는 것을 찾자면 답은 1번이 됩니다. 위치. 실상 이런 게 있습니다. 저는 보통 간단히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기계적 변위에 대해서 제어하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이를 서보 제어 혹은 추종 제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제어량의 종류로서 기계적 변위에 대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기계가 움직이는 것을 돌렸을 때 기계에 대한 각도라던가 혹은 자세라던가 혹은 위치라던가 혹은 방위라던가 이런 게 있겠구나. 그래서 실상 이런 것을 제어하는 것을 우리가 서보 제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1번에 대한 것은 프로세스 제어가 아니라 뭐에 대한 거? 서보 제어가 되더라. 그래서 이런 게 있더라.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13번째 문제입니다. 권상하중이 10톤 그리고 5m/min의 속도로 물체를 올리는 권상용 전동기의 용량은 약 얼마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단 효율은 80%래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 권상용 전동기의 용량 관계식을 떠올릴 필요가 있다. 그쵸? 한번 떠올려보면 6.12 이타 분의 하중 곱하기 속도가 됩니다. 자, 이때 이놈의 단위는요, 킬로와트가 되고요. 여기 있는 권상 하중은 톤이 됩니다. 그리고 권상 속도는요, 여기 주어진 것대로 미터 per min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따다가 여기에 주어진 조건을 한번 그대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6.12에다가 효율 80%니까 0.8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권상 하중은 10톤, 그리고 권상 속도는 5m per min이 되더라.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갖고 있는 계산기에 넣으면 계산기에서는 어떤 값이 나오느냐, 10.2 kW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여기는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14번째 문제입니다. 교류 전력 제어를 위해 전원과 부하회로에 접속되는 저관기의 교류 실효 전압을 변동하기 위해 사용된 장치나 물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문구는 요거죠. 교류 전압을 변동하기 위해 쓰는 거. 다르게 말하면 교류 전용으로 쓸 수 있는 장치가 무엇이 있느냐. 자, 혹시나 여러분들 시험 치러 갔을 때 이 문제가 나왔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교류하면 간단한 영문 기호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AC요. 그쵸? 자, 여기 주어진 보기 중에 AC가 들어간 거 찾아봅니다. 답은 1번 되겠죠. 그죠? 실제 여기 있는 AC, 요 의미가 교류 전용이라는 의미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이 triac이 교류 전용으로 쓸 수 있는 장치가 되더라. 자, 그래서 참고적으로만 좀 언급을 하면 이 triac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이름 그대로 지의 성향을 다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걸 한번 언급 드려 볼게요. 실제 뭐 라틴어에서 유래된 숫자 표기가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 Mono, di, tri, 그 다음에 tetra, 혹은 quadra, 그 다음에 penta. 자, mono는 숫자 1을, di는 2, tri는 3, tetra 혹은 quadra는 4, penta. Penta 하면은 많은 분들이 5라고 바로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죠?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di, tri를 우리가 이런 소자 이름에서는 이렇게 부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Di, tri요. 그래서 di라고 하는 건 숫자 2를요, tri는 3을 의미를 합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triac 자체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 일단 첫 번째 AC가 있으니까 뭘 의미한다? 교류 전용을 의미를 한다. 그리고 교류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양극성 혹은 양방향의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triac은 양방향 소자가 됩니다. 그리고 tri가 붙었기 때문에 숫자 3을 떠올리면 됩니다. 그럼 이때 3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단자가 3개요. 그래서 3단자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말하면 3단자 양방향 소자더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더라. 참고적으로 봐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하면 우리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diac. 얘는 어떻게 됩니까? AC가 들어가니까 얘도 뭡니까? 교류 전용요. 그리고 당연스레 양방향 소자요. 그리고 di가 숫자 뭘 의미한다고요? 2를 의미한다고요. 그래서 얘는 2단자 양방향 소자가 됩니다. 아시겠죠? 한 가지만 더, 다이오드. Di가 들어갔죠? 그렇죠? 이 친구 그림 그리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를 어떤 소자로 부릅니까? Di니까 2단자요. 그렇죠? 2단자 AC가 없죠. 단방향 소자. 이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참고해 놓으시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언급을 드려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15번째 문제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 요런 면적을 갖는, 그쵸? 보면 우리가 뭐 가로 세로의 길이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요런 각 변의 길이를 갖는 테니스 코트를 400W의 metal halide 등을 이용을 해가지고 설계조도 250 럭스, 조명률 0.37, 보수율 0.76으로 투광 조명하고자 할 때 이때 필요한 혹은 소요되는 투광등 수는 하고 물었습니다. 단 광속은 34,000 루멘으로 한답니다. 자, 우리가 요 놈을 계산하려면 일단 이 조도 관계식 혹은 광속과 관계된 이런 수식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요 수식을 저는 보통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뻔 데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요거부터 보겠습니다. F가 뭘 의미합니까? 광속력, 그쵸? U는 뭘 의미합니까? 조명률요. N은 뭘 의미합니까? 등수요. T는 뭘 의미합니까? 감광보상률요. 얘를 다르게 표현하면 보수율 분의 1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E가 뭐예요? 얘가 조도요. S가 뭡니까? 면적요. 그죠? 그래서 저는 보통 이 면적을 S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얘를 fun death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뭐 발음 그대로 하면은 fun 즐기다, 데스 죽자, 즉 즐기다가 죽자. 그렇죠? 죽더라도 즐기면서 죽어야죠. 그죠? 그래서 즐기다 죽자, fun death, 저는 이렇게 보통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에 따라서 우리가 주어진 값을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등기구 수, 즉 투광등 수를 하고 물었기 때문에 N에 대해서 수식을 이항을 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다가 주어진 값 그대로 넣어 볼게요. 일단 지금 지문을 보면 감광보상률 대신에 보수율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D 자리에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설계조도 250, 그 다음에 면적 36 곱하기 40, 그 다음에 광속 34,000 때려 넣고요. 그 다음에 조명률 0.37 넣으면 끝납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갖고 있는 계산기에 넣으면 계산기에서는요 37.65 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실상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요 뒤를 절상에서 38개 정도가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항상 어떤 등의 수를 계산할 때는 소점이 나온다. 얘를 어떻게 됩니까? 절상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38개, 답은 2번이 되더라.
다음으로 16번째 문제입니다. 사이리스터를 이용하여 얻을 수 있는 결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사이리스터의 대표적인 친구가 누굽니까? SCR이 된다. 그죠? 그래서 이 SCR은요, 교류 전압의 위상을 제어해서 출력되는 직류 전압을 변환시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SCR을 또 조합을 해서 교류 전력 제어할 수 있는 회로, 그리고 주파수 변할 수 있는 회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두 번째 보시면 직류 위상을 변환한다? 실제 이 직류라고 하는 것은 위상에 대한 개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요, 이 사이리스터를 이용해서 얻을 수 있는 결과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직류는 위상 자체가 없더라. 그래서 직류 위상을 변환시킬 수 없더라. 이런 개념으로 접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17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전자식 안전기의 문제점이 아닌 것을 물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전자식 안전기라고 하는 것은 간단히 말했을 때 상용 전원 주파수, 즉 이 60Hz의 주파수를요, 고주파수로 변환을 시켜서 형광등을 점등시키도록 하는 안전기를 의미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뭘로 바꾼다? 고주파수로 바꾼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 문제를 시험장에서 만난다 라고 했을 때 이 전자식 안전기는 고주파로 바꿔서 형광등을 켜는 거예요. 요거를 안다면 충분히 답을 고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세 번째 보기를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고주파 함유율이 낮다. 근데 실제 얘는 고주파로 변환시키는 거기 때문에 고주파의 함유율이 낮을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바로 3번이 됩니다. 그래서 전자식 안전기 하면은 고주파로 바꾸더라. 요거 하나 기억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 외적으로 이 전자식 안전기 문제점으로 나머지 보기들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봐주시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18번째 문제입니다. UJT보다 발진에 대한 안정도가 높은 소자는 물었습니다. 요건 또 뭡니까? 자, 일단 요 같은 경우에는 참고적으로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선 이 발진이라고 하는 것은 진동을 발생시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럼 실상 이 UJT보다 진동 발생 부분에 있어서 안정도가 높아서 이놈보다 오랜 시간 동안 쓸 수 있는 소자는요, 여기에 있는 PUT 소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생소한, 조금이 아니죠, 많이 생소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나왔었구나, 참고적으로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자, 이어서 20번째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갖는 시간함수의 라플라스 변환하고 물었습니다. 솔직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회로 이론에서 나온 내용이다, 그쵸? 자, 일단 보면 시간 축에 대해서 평행한 직선이 나왔습니다. 요놈이 있으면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거, 계단함수가 있어요. 그죠? 특히나 크기가 1이라면, 이처럼 1이라면 단위 계단함수를 떠올릴 수가 있죠. 얘를 시간함수로 표현하면 어떻게 됩니까? UT요.
근데 우리가 어떤 시간 함수를 그냥 t라고 쓴다. 그럼 얘는 싹 다 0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근데 여기 주어진 그래프를 보면 얘가 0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A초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얘를 가지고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 A초만큼 뭐가 생겼더라? 시간 지연이 생겼더라. 그쵸? 자, 그럼 이런 시간 지연이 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 시간 뒤에 시간 지연만큼을 뺨으로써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그죠? 자, 얘는요, 시간 함수에 대한 표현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라플라스 변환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를 라플라스 변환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되겠죠. 순서대로 치자면 단위 계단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은 s분의 1입니다. 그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시간 지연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exponential 시간 지연 s더라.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바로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24년 1회 산업기사에 있어서 출제되었던 전기응용의 20문항이 끝이 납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이 20문항이 복원 문제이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치르고 있는 시험 시스템은 CBT다. 그죠? 이 CBT 같은 경우에는 개인별로 출제되는 문제의 편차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이 20문항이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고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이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시험 치러 갔을 때 와, 이거 무조건 나오는구나, 이게 아니라 아, 이런 게 나왔었구나, 혹시나 하니까 한번 참고로 봐볼까, 이런 느낌으로 봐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지요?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부디 저와 함께한 이 내용이 여러분들 합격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